먹방을 준비해 먹방을. 자, 그러면 믹슈님 어차피 제가 운전해야 되니까 그 내비게이션만 거기 주소 찍어줄 수 있어요?
예. 아, 네. 아, 여기 찍어놓을게요.
일단은 그 무인라면집을 저희가 하나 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존나 무서운데 내 얼굴이.
왜요? 완전 그거 됐어?
제 얼굴이 좀 방금 무서웠죠, 여러분들? 예.
대충.
다들 근데 라면을 좀 좋아하시나 봐요.
아, 라면 맛있죠.
계속 이 시간에 또 라면을 먹자고 하는 건 또 오랜만에. 왜냐면 제가 이제 결혼식이 얼마 안 남아서 저는 좀 관리를 해야 되는데 또 얼굴이 부을까봐 걱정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럼 가서 그냥 저 혼자 먹을까요? 대답을 안 해주시죠, 왜?
그냥 혼자 가세요.
아, 그럴 거면.
예.
아니, 근데 또 같이 가야 또 이런 날 좋잖아요.
사실 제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라면은 저는 이제 진라면 순한 맛에 계란 2개 풀고, 예, 거기에 콩나물 넣고, 예, 그래서 아예 그냥 매운맛을 그냥 다 죽여버리는 거거든요, 저는.
네, 뭔가요? 두 개나요? 오. 존나 비용합니다. 진순 빨.
저도 마찬가지야. <laughs>
<laughs>
좀 걸어가도 되지 우리.
그렇죠. 걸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가자.
잠시만요. 지금 텄다가 그거 돼가지고 됐다.
어우 잠깐만, 왜 이렇게 깜깜하네 여러분들.
아무래도 새벽이다 보니까
아, 냄새 저 새끼 모르는 것 같은데 길 아까부터 계속 안다고 해가지고 그냥 따라가고 있긴 한데 저 새끼 길 모르는 것 같거든 아무리 봐도.
여기.
근데 자꾸 자기 따라오래.
몰라.
참 이렇게까지 가서 먹어야 돼?
근데 형 죄송한데요. 벌써 헐떡거리는 거 아니죠? <laughs> 예.
아니 힘든 건 아닌데 이게 오늘 이상하게 그 습기가 엄청 차있네.
근데 맞아, 오늘 좀 되게 좀 습하긴 하다. 와, 몇 분 걸었다가 진짜 북구 형 극혐이다.
이 새끼야 지금 여기 오르막 거의 경사가 68도야 인마.
68도면 그거 산 아니야? 근데 높긴 하다 진짜 경사가.
지금 봐봐, 우리 지금 경사를 이거 걷고 있다고. 저거 봐, 지금 경사 지금 개 미쳤어 저기 봐.
근데 여러분 진짜 경사 장난 없긴 해 지금.
어 뭐야,
무인
문 닫았는데?
문 닫았네.
가게가 문 닫았는데 그냥 아예 아무것도 없네.
아 그냥
망했네.
그냥 생각이네.
남철아 지금 뭐해? 너 안에 들어가. <laughs> 형님! <laughs> 가자.
아야야야.
이거 어때?
전 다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촬영 되는지 여쭤볼래 한번?
알겠습니다. 뭐 드릴까요?
일단 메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메뉴는 일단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가볍게 오늘 육전, 해물파전, 두부김치, 육전, 해물파전, 두부김치, 라면 3개 끝.
육전 하나, 해물파전 하나. 잠시만요.
걸?
네. 육전. 그렇게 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오.
아 근데 아쉽다. 그러면 술안주여가지고 오늘 여기서 그냥 술 한잔 하고서 그냥 버닝 젓가락 마이싱하고 그냥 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네요 여러분들. 예. 근데 라면 결국에 먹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마지막 것만 들으셔서 라면 3개만 메뉴 들어갈 뻔했어요. <laughs>
아, 잠깐만. 이미 들어갔지.
네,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한번 물어볼까요?
파전 빼고 모듬전.
아, 파전 빼고 모듬전으로? 아, 갔네요.
아, 근데 만약에 그냥 하셨으면 그냥 한다.
그치. 어, 아직 안 들어갔다. 오, 다행이다.
그지, 여러분. 파전 빼고 모듬전이 낫잖아.
아, 다행이다. 그치, 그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리굴젓 저런 것도 맛있을 것 같아. 어?
아.
어리굴젓?
맛있죠.
어리굴젓에다가 저 라면 먹으면 개 맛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 그것도 괜찮긴 하겠다.
어리굴젓 위에 놓고 라면 한 숟갈 딱 떠가지고 이렇게 탁.
이러다 우리 전 메뉴 다 먹겠어요.
어리굴젓 약간 한번 시켜보자, 이따가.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쏘기. 오늘 메뉴 가위바위보에서 쏘기야.
네.
알겠지?
가위가위보.
예!
가위가위보. 오케이.
아, 내가 살라 그랬어, 임마, 씨.
어, 이 이벤트 제일 초반 거 알지? 이벤트가 항상 룰이야. 국룰이야. 그냥 처음부터 멋있게 샀으면 됐는데.
어리굴젓 한 형 시켜볼게.
아, 제가 갔다 올게요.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임마.
제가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 다 들으잖아요, 여기서 지금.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 들으셨다. 나 이거.
들으셨다.
아, 바로 뒤에 계시네요, 심지어.
그러니까.
아니, 여러분들 이거 사장님이 그냥 주셨어. 아. 자, 일단은 메뉴 한번 보여드리면 아직 다 안 나왔고요. 요거는 이제 육전이 여러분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원래 저희가 시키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들으셨어요.
자, 서비스.
그래서 어리굴젓 또 서비스 주셨습니다.
네. 그쵸, 그쵸.
아이고, 사장님 또 일하고 계신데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가볍게 저희 가볍게 한번 먹어볼까요?
시식 한번 해볼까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육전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와우. 연기 나는 거. 와, 이거 와서 먹으면 이게 좋네. 연기가 나.
시키는 거랑 다르다니까.
그렇지, 그치, 그치.
요거랑
그치, 그치. 같이 먹어야지 또.
양파를 싹 해가지고,
야. 아니요, 아니요. 이걸로 텐끼 날먹하는 게 아니고요.
와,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그냥 육전 그냥 먹고 생으로.
아, 진짜 개맛있어. 아니, 이게 오랜만에 약간 그 밖에서 찐으로 먹는 감성 알지?
그렇죠.
어리굴젓에
아, 올려서?
육전을 넣어서 이거 못 참아.
나는 무채 올려서. 원래 전이 또 김치랑 잘 어울리거든.
와,
와,
야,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와.
어리굴젓에 육전입니다.
이야. 아, 감사합니다. 이거다. 이거야, 내가 좋아하는 거. 으아.
와, 이거 연기 봐, 연기 봐. 와,
두부김치다. 먼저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김치 올려서 한 입에.
와, 이거 진짜 돌았다.
너무 맛있다. 이거 맞아요. 두부 원래 진짜 이렇게 두껍게 안 주는데.
와.
아이따마 김장식님 상일개 감사합니다. 소주 한 병만 시켜서 놓고만 있어주세요.
아, 여러분들 그게 있네 진짜. 우리가 식당에서 밥 먹은 지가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이게 오니까 좀 다르긴 하다 진짜. 형, 나는 오히려 오늘 라면가게 안 가서 다행인 것 같아.
감사합니다.
오히려.
무인라면집보다 5만 배 맛있네요.
아 진짜 개맛있어 진짜 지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차피 라면집 갔으면 콩나물 넣고 파 넣고 소세지 넣고 <laughs> 그냥 부대찌개 스타일로 먹고 끝났을 텐데 오히려 좋다.
응. 끝이야. 끝이야 그게. 어.
오히려 좋아. 왜 이렇게 두부김치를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진짜 맛있어.
두부김치에 두부가 없어도 돼요. 왜냐? 고기가 들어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먹어도 맛있거든요.
너무 맛있는데? 김치가 되게 고소해. 잘 볶으셨다.
사장님, 너무 맛있는데요?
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왜 보라고요? 맛있게 드세요.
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둠전.
모듬전.
와, 이거 진짜 못 참잖아. 와, 먹미
맛있다, 맛있다.
김치전.
와, 전 지린다. 와.
내가 최근에 진짜 김치전 안 먹어서 너무 오래됐는데 한 번 땡기긴 했거든, 이 김치전. 근데 김치전 나 진짜 어렸을 때 내가 직접 해먹을 정도로 좋아했거든.
아, 김치전 진짜 맛있지.
이건 그냥 쉽잖아.
아, 쉬워요. 집에 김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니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여러분 새우전도 또 통새우야, 통새우.
와, 지리겠다. 와,
통새우에 어리굴젓.
이건 또 못 참지 진짜.
통새우에 어리굴젓을 이만큼 담아가지고. 와, 저 어리굴젓이 치트키다.
아, 그래요? 그렇게 맛있어요?
이 싸가지 없는 새끼 두부를 다 처먹고 있네 진짜. 이씨. 야, 임마.
나 이거 하나 먹었어.
뭘 하나 먹었어요. 여기는 두부 다 가져가 버렸잖아요. 지금 뭐하는 새끼야 이거.
아니, 몇 개 안 먹었는데? 김치는 남겼어요.
심지어 존나 열받는 게 뭔지 알아 여러분들? 두부 하나에다 김치 하나를 먹어.
두 개 먼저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저희 저 두부김치 하나만 더.
하나 더 해드려요?
예예예.
두부 좀 많이 드릴까요?
아, 예.
팬 친구가 두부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두부남자 미끼리.
많이 드릴게요.
찐빵 같은 놈이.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케이.
아니, 두부에다 김치 하나를 올려서 먹네. 재밌다 너.
왜냐면 이래야지 김치 맛이 별로 안 나. 그냥 살짝 고소한 맛만 싹 돌고 두부 맛이 싹 난단 말이야.
아, 맞아. 사람마다 또 취향이 달라서.
취향이 있잖아요.
많이 먹어.
너무 맛있다.
<laughs> 두부를 왜 이렇게 좋아해? 왔다. 이거
뭐예요?
그 명태전인가?
동태.
아, 미안. 동태전에 이건 어리굴젓이다 진짜. 어리굴젓.
형 버섯이야.
아, 버섯이네.
새송이 버섯.
아, 여러분들 버섯도 맛있어.
버섯 맛있어. 새송이야, 새송이.
이거다.
아, 이건 진짜다. 이거 진짜다.
이거 진짜다. 이거 진짜다.
아, 진짜다. 근데 버섯 좀 맛있지 않아? 버섯도 맛있어.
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드디어 와버렸습니다. 마지막 이 느끼함을 덜어줄 라면이 왔습니다.
그렇죠. 와.
혹시 구도 한 번만 잠깐 바꿔도 될까요?
와, 매점, 야, 미쳤다.
네, 이렇게 준다, 이렇게 준다고. 무한궤도 맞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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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그거 아니야, 형. 참아, 참아, 참아. 개 뜨거울 텐데, 저거? <laughs> 그치, 뜨거워. 와. 와, 이거 진짜 장난 없다, 진짜.
아, 이거 행복하네. 행복하다, 행복해, 여러분들. 이 냄비에다 먹는 라면은 진짜 맛있다.
와. 그치? 아, 그래, 오늘 가서 버닝 진짜 열심히 까야 되겠다. 먹을 만큼 열심히 까야 되겠다, 씨.
오늘 SSS 5개 먹을게.
아, 오케이. 진짜 여러분들.
아, 진짜로.
너무 맛있다.
와, 라면 진짜 국물 미쳤다. 별거 아닌데 진짜 미쳤다. 나는 내가 무인라면집에서 이걸 왜 먹으려고 그랬어?
후식으로 탕후루 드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별거 없거든.
이거 아니야. 이 감성이지.
그냥 9번이거든. 야, 무인 라면 가게 했으면 이 느낌 못 넣어서 진짜 이거는.
제가 금방 계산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보시면 알겠죠? 저는 알죠? 제가 좋아하는 거 아니면 이렇게 많이 안 먹어. 근데 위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진짜 다 전멸시켰어.
진짜 정말 시켰어. 그리고 노래가 미쳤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이세요? 지금 이 노래? 노래 미쳤어, 진짜. 이거 뭐야, 이거.
형 근데 잘생기게 나와요.
아, 뭐 잘생기게 나와요.
멋있는 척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 못하는 거예요. 아시죠?
예.
어우, 뭘 포장하신 거예요?
어?
아, 이거는 저희 키티TV.
아, TVTV니까.
예.
아, 역시 또 가정적에서 이거 한번 비춰주시죠.
아,
너 설마 서비스 받은 거 아니지?
아니야.
음식값 얼마 나왔나요?
배 아파가지고 기억이 안 나.
아, 네, 죄송합니다. 급동 참는 법, 엉덩이에 힘을 주고 심호흡을 해라. 먹방을 정리해 먹방을, 먹방을 정리해 먹방을.
Yeah! Yeah! 먹방을 정리해 먹방을, 먹방을 정리해 먹방을.